안녕하십니까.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25년 1월 18일 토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. 내일 일단 승부처는 제주 2, 제주 5 A급, 서울 6 메인 프리미엄급, 제주 6 메인 하이라이트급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. 오늘 금요 승부는 오늘의 승부를 하질 않았어요. 오늘의 승부 카드를 아껴놨고 현장 추천도 하질 않았습니다. 그래서 승부 카드는 계속 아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토요일, 일요일에서 또 흐름이나 상황에 맞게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제주 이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. 1000m 제주마 5등급 핸디캡인데요. A급입니다. 8번 천년약속 대가리 갑니다. 이게 대가리 같지가 않고요. 그 다음에 9번 장타호령, 2번 황금기, 4번 성진 보배, 5번 명품 명장, 3번 수라왕, 뭐 요런 정도가 팔리는데, 저는 뭐 한 마리 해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되는 A급 가치마가 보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주 오경주 되겠습니다. 지금 1번 소문 그대로라는 말이 강력하게 지금 대가리로 가고 있는데요. 저는 그렇게 보질 않아요. 물론 지난번에는 선행으로 한 바퀴를 돌렸지만 이것보다 순발력이 좀 있는 말, 이번 광개토 대왕도 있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이게 검증이 끝난 상황이 아니거든요. 가령 12월 6일자 레이스를 보면은 선위권에서 역시 대가리 팔리고 선행을 못 나섰을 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이거든요. 그리고 요번 편성이 그렇게 막 썩 만만한 편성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한 마리 노려보고 싶은 그런 마필이 있고요. 저는 소문 그대로 요게 빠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다음 9번 성공 제1, 19 이렇게 절대 들어올 것 같지 않고요. 다음에 6번 오라태양 가능하죠. 2번 광개토 대왕이 이게 선두권을 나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다음에 5번 탐나후에 뭐 이런 애들이 갑니다. 그래서 저는 청룡시대도 있네요. 3번 청룡시대. 이것도 가능하죠. 청룡시대도 뚝심이 있는 말이고, 예, 해볼만합니다. 청룡시대. 그래서 저는 한 마리 역시 A급 같이만 한두가 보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한번 시원하게 배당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 1은 저는 뭐 예, 빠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게 1이 빠지면 또 꽃배기 배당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메인 프리미엄 서울 6경주입니다. 이게 지금 제주 5하고 서울 6이 좀 바뀌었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요게 서울 6이 두 번째가 요게 이제 서울 6하고 요 제주 5하고 순서가 좀 바뀌었습니다. 좀 참고를 좀 해주세요. 서울 6하고 제주 6이 좀 바뀌었어요. 제가 다시 좀 하겠습니다. 예. 요게 좀 바뀌었어요. 예. 저는 제주 5가 두 번째 승부처로 생각을 했네요. 요게 제주 2가 첫 번째, 서울 6이 두 번째, 요게 제주 5가 세 번째, 제주 6이 네 번째. 예, 요렇게 좀 바뀌었습니다. 예, 예, 이렇게 좀, 예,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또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러네요. 그래서 제주 2 A급, 두 번째가 서울 6 메인 프리미엄급, 제주 5 A급, 제주 6 메인 하이라이트급 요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서울 6 요게 오늘 메인 하이라이트, 메인 프리미엄 승부처입니다. 5번 1400m의 혼합 4등급인데 5번 천둥 라이언이란 말이 지금 대가리 가는데, 이게 왜 대가리인지 모르겠네요. 뉴질랜드 말. 호주 말하고 뉴질랜드 말은 뭐 그렇게 썩 좋은 말이 별로 없더라고요.
자, 그 다음에 2번 정상 제우스, 10번 마이티닉, 11번 최고게임. 뭐 믿을 게 하나도 안 보이네요. 거의 차이가 안 보입니다. 안 느껴집니다. 그 다음에 9번 거센 반격, 8번 금세, 1번 하이퍼 X. 그래서 뭐 큰 차이가 없다 생각되고, 요 정도 구미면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요번에 상당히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되는 말이 한두가 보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메인 프리미엄 승부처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주 오경주죠. 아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좀 제가 적을 때 조금 순서를 바꿔서 한 점 죄송합니다. 그 다음 제주 6경주, 요게 메인 하이라이트입니다. 1400m의 제주마 1등급입니다. 8번 선몽대 대가리 갑니다. 뭐 도전마 정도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뭐 완전 앞서 있다 보진 않아요. 이게 뭐 어차피 1등급이고 다들 뭐라고 할까, 이기고 지고 계속 이렇게 한 걸 반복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굳이 막 팔리는 인기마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선봉대하고 청룡스타 이게 대끼리로 가는데 그렇게 쉽게 들어올 것 같진 않고요. 다음에 10번 대장대부 성광이, 다음에 4번 한백챔프. 한백챔프가 최근에 너무 걸음이 좋아요. 요번에도 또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. 다음에 1번 유명세, 유명세도 되죠. 이것도 최근에 괜찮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요 경주는 뭐 큰 차이가 없는 경주고, 특히 한 마리 좀 개무시는 받고 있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선전해 줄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보이기 때문에 저는 온다고 생각해요. 이미 와 있다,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합니다.
자, 그래서 내일 승부처는 제주 2 A급, 서울 6이 두 번째죠. 메인 프리미엄급, 제주 5 세 번째, 제주 6 메인 하이라이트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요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볼 생각입니다. 오늘 금요일은 오늘의 승부도 하지 않았고 현장 추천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카드를 잘 아껴놨으니까 예, 토요일 잘 한번 기회를 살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외에도 뭐 현장에서 흐름이나 또 상황에 따라서 예, 제가 뭐 승부나 현장 추천급이나 이런 거는 잘 선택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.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이고요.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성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물러갑니다.